Hello, I'm your Richard. 12번. Evolution Theory Challenge CASB Gradual Process Natural Selection Survival of the Fittest Phenomenon. Evolutionists argue, characterize, period, relative, stability, punctuate, sudden, and so on. Hypothesis on, occur. Species, diversify, specialize into, lineage, unchanged, hundreds of thousands of, suddenly, gene splicing, wipe out, think of A as B. Macroevolution, periodic, normal, concept, microevolution, continuous, unnoticeable, succession, paleontologist, niche. Evolution theory is being challenged. 진화 이론이, 자, 동사가 수동태인데요. Is challenged. 이로 끝나니까 도전하다에서 과거 분사고요. 수동태. 그 다음에 진행형 be being pp. 도전받고 있는 중, 도전받고 있어요. 진화론이 도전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Darwin saw evolution as a gradual process of natural selection and survival of the fittest as the most likely phenomenon. 요 and 앞에 1번 그리고 2번이 병렬 관계를 잘 잡아야 되는데요. 요 병렬 관계는요. 여기 지금 뭐뭐 as, as 나오죠. 그러니까 요 앞에 evolution이 1번이고요. 요 survival이 2번이고요. 다윈, 찰스 다윈, 진화론의 다윈, 그 다음에 C의 과거 C, A, as B, and 그 다음에 이거 as B, 오케이. 요렇게 병렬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A를 이 B로 보았고 이거를 그 뭐 A, B 할 수 있는데 이게 C를 할 거야. 이 C는 이 D로 봤다. 그렇게 진화를 과정, 절차로 봤는데요. Gradual, 점진적인, 과격하거나 급하지 않은 하나의 점진적인 변화의 과정으로 봤다는 거죠. 무엇에? Natural selection, 자연의 선택, 자연 선택의 점진적인 과정. 자연, 환경에 어울리는 그 어떠한 존재를 자연이 선택해서 생존시킨다는 거죠. 자연 선택의 점진적인 과정이고 오랜 시간을 걸친. 둘째, 생존인데 fit이 그 뭔가에 어울리다. 근데 최상급 가장 어울린다. 이걸 적자라고 하죠. 제일 어울리는 적임자 할 때 적. 그래서 적자의 생존. 환경에 잘 적응하는, 최고로 적응하는 이 존재가 경쟁을 물리치고 살아남는다라는 적자 생존. 이것을 현상으로 봤어요. Phenomenon. 무엇에? 가장 가능성이 있는 어떠한 그러한 현상으로. 이거는 이걸로, 그리고 이거는 이걸로 다윈은 봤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케이. Now, evolutionists such as paleontologists Niall or Niles Eldredge and Stephen Jay Gould or Gould. 보통 조동사에 우리 could, would 할 때는 L 발음 안 해주는데 사람 이름일 때는 이 뭐 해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고요. 동사가 주장한다. 주어는 자, 이제 한 다음에 부사. 저 진화학자들이죠. 진화학자들, 진화론자들인데 예를 들면 such as 어떠한 진화론자들이냐면요.
자, 고생물학자들 같은, 그죠? 진화론에도 여러 분야가 있는데 고 옛날 생물 연구 고생물학자들 1번 나일 또는 나일스 엘드리지, 그리고 2번 스테판 제이 골드라고 할게요. 골드, 골드. 와 같은 이러한 진화론자들은 주장합니다. 다음에 목적어로 that절, that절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조금 올리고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자, 진화라고 하는 것이 that절라는 것, that절의 주어 다시. 캐릭터가 잡힌다. 특징 지워진다. 특징이 지워진다는 얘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무엇에 의해서 진화론이 특징이 잡히느냐 하면, 자, 기간들입니다. 아주 긴 기간들에 의해서. 어떤 기간이냐 하면, 네, 끝까지. 이러한 긴 기간들에 의해 특징이 잡히는 것이 진화야라는 것을 주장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기존의 그 다윈의 주장과는 좀 다르겠죠. 네. 도전받고 있다 하는 이 도전의 내용입니다. 진화론에 대한. 상대적인 비교적인 안정, 상대적인 안정의 긴 시기인데 요걸 또 설명 들어갑니다. 어떠한 상대적인 안정이냐면요 해서 올라가는데 여기 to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절 punctuate 하는 것은 마침표를 찍다, 뭔가를 중단시키다, 끝내다라는 건데 수동태 걸렸죠. 중단되는, 마침표가 찍히는 그러한 안정입니다. 무엇에 의해서? 갑작스러운 변화들, 갑작스러운 변화들에 의해 중단되는 그러한 상대적인 안정의 오랜 기간들에 의해서 특징이 지워지는 것이 바로 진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콤마 다음에 followed by, 그 다음에 followed by, 그 다음에 and, 그리고 so on, 그렇게 계속 기타 등등. following이 아니라 followed니까요. 앞에 있는 이 변화들, 즉 갑작스러운 변화들은 어떤 변화들이냐면요. 그죠? 뭔가에 의해서 follow 된다라는 얘기는 이 뭔가가 뒤따라온다는 거야. 얘가 앞서 나오고 얘가 또 쫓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에 의해서 follow 되는, 쉽게 얘기하면 이게 먼저고 이게 그 다음이고 그리고 또 뒤에 또 뭔가 나오고 이렇게 순서대로. 자, 갑작스러운 변화들 뒤에는 더 안정, 보다 더 큰 안정이 따라오고 그 다음에 또 그 뒤에는 더 많은 변화들 그리고 계속해서 기타 등등. 자, 더 많은 안정과 그리고 더 많은 변화들, 기타 등등에 이어지는 그러한 그 앞서는 갑작스러운 변화들에 의해서 중단이 되는 그러한 상대적인 안정의 긴 시기에 의해서 특징이 주어지는 것이 바로 진화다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하튼 요거 좀 정리가 개인적으로 필요하실 것 같은데 여하튼 무한정한 안정이 있는 게 아니고요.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고요. 그 다음에는 또 안정이 오고요. 그 다음에는 또 변화가 오고 이렇게 굴곡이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다윈과 다른 새로운 진화론자들의 주장입니다. 오케이. One hypothesis on why this occurs is that changes in environment cause species to diversify and specialize into several new niches, creating new lineages. 하나의 가설인데요. On 무엇에 관련된 하나의 가설이냐면 이 전체 걸리는 의주동이네요. 의문사 why this 주어 this 그 다음에 동사 끝. 간접의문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에 관한 하나의 가설. 여기서 this 이런 일이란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안정, 갑작스러운 변화, 더 큰 안정, 또 변화, 기타 등등 이런 일이 왜 생기느냐에 관련된 가설, 설명이죠. 이 가설은 is입니다. 다음에 that절, 보어로 that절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오케이. 변화들이 that절의 주어 변화들인데 in environment 환경에 있어서의 변화들이 동사 다시 초래한다, 야기한다, 일으킨다. 오형식 종들이 뭐 하도록 Species는 단수도 복수도 같아요. 근데 앞에 a가 없으니까 종들이 뭐 하도록? 두 가지인데 목적격 보어 1번, 목적격 보어 2번. 다양화, 다양화하도록. 종들이 다양화하고 specialize, 특화, 세분화, 분화하도록. 뭘로? 몇몇 새로운 niches, 적합한 환경들로. 그러니까 환경이 변화했어요. 전과 달라요. 그럼 그것에 환경이 바뀐 거에 이 생존 가능하게끔 적응을 한다는 거죠. 거기에 걸맞게 특화, 분화, 세분화, 전문화가 된다는 거죠. specialize. 분사구문 뭐 하면서? 만들어내면서. 뭐를? 새로운 어떠한 계통, 혈통, lineage들을 만들어내면서. 다시 that절. 환경의 변화들이 일어나면 가만히 있으면 죽잖아요. 뭔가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환경의 변화들이 어떤 일을 초래하느냐면 그 환경에 살고 있는 종들이 다양화, 그죠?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적자생존이니까. 그리고 분화되는 거죠. 그 몇몇 자기에게 적합한 환경에 어울리게. 그러지 못한 놈들은 이제 다른 데 가는 거고 나는 안 맞아. 거기 지역마다 맞게 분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lineage들이 나오는 거죠. 혈통들이 나오는 거죠. 계통들이 나오는 거죠. 새로운 어떤 조상들이 되는 거죠. In Gould's theory, a species will be unchanged for thousands or thousands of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and then suddenly something will happen that will change it, perhaps gene splicing or even wipe it out. 자, 우리 골드의 이론에서 하나의 종은, 여기서는 단수로 쓰였네요. 아까는 복수였는데 하나의 종은 will be unchanged. 변화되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안정의 시기네요. 긴 시간의 안정의 시기. For 얼마 동안? 긴 시간이라고 그랬죠. 앞서서 thousands 수천 또는 hundreds of thousands 수천, 수만, 수십만, 100개니까 수천에서 또는 수십만 년 동안 변화가 되지 않을 거예요. 안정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다윈의 주장과도 같죠. 이렇게 있을 거야. 근데 다윈과는 다르게 이게 계속되는 게 아니라 뭔가 파격이 있습니다. 한번 빵 터지는 변화가 있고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갑자기 something 뭔 일이 일어날 겁니다. 환경의 변화죠. 어떤 일이냐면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will change or 요 V-1 change or wipe 요게 2번 V-2번. 첫째, 그 변화하지 않던 수천 수십만 년 동안 변화하지 않은 종을 바꿀 그 뭔가가 환경에서 일어날 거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가로치고 보조를 하시면 돼요. 아마 뭐 그 종 뭐 접합 유전자 뭐 접합이라고 돼 있는데요. 뭐 서로 다른 어떤 개체나 또는 서로 다른 세포가 야 이거 우리 그 뭉쳐야지 살겠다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결합을 하는 동맹을 맺는 뭐 이런 거라고 쉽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관련된 거는 좀 찾아보시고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 이거일 수도 있다 했습니다. 뭐 유전자 접합 이런 걸 통해서 아마 이 변화를 시킬 것이고 또는 심지어 그 변화하지 않던 안정의 시기를 누리던 종을 완전히 쓸어내 버릴, 즉 멸종시켜 버릴지도 모를 그런 변화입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 그 that절이에요. 주격 관계대명사절인데 요거 화살표를 잘못 날렸네요. 그죠? 요 something 요 뒤에 붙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선행사가 something 이렇게 할 어떠한 환경에서의 변화가 일어날 거다. 그래서 주어 다음에 동사는 왜 일어날 거다 간단하니까 something 다음에 이거 붙이고 하면 너무 주어가 길어지니까 일단 뭔가 일어날 거야. 이 뭔가가 뭐냐면 이렇게 뒤에 붙었다. 이렇게. 마지막 문장입니다. Gould's theory can be thought of as macroevolution, periodic sudden large changes. And 했으니까 여기 앞에 보자. 골드의 이론은 우리 think of A as B에서요. 요 think of의 목적어 앞으로 갔으니까 수동태. 조동사였고요. 골드의 이론은 생각되어질 수 있다. Be thought of. 생각되어질 수 있다. 여겨질 수 있다. 간주될 수 있다. 무엇으로? Macro evolution. 큰 대자. 대진화로 여겨질 수 있어요. 즉 periodic, 주기적인 period 주기적으로 되풀이되는 갑작스러운 큰 변화들. 그죠? 주기적으로. 근데 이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큰 변화들, 대진화로 여겨질 수 있고, the normal concept of gradual evolution can be thought of as microevolution. 보통의 개념, 무엇의 점진적인 진화, 그죠? 다윈의 이론이죠. 종전에 그러한 점진적인 변화라는 변화의 보통의 그러한 생각 개념은 can be thought of, 여겨질 수 있다. 무엇으로? microevolution, 소진화로, 대진화, 소진화로 여겨질 수 있다. 이 소진화라고 하는 건 지금 뭐냐면 continuous, almost unnoticeable succession of small changes. 지속적이면서 거의 unnoticeable, 알아차릴 수 없는 그러한 succession. success 하면 성공이고요. succession 하면 연속, 연속. 근데 무엇의 연속이냐면요. 작은 변화들의 그러한 계속적이면서 거의 알아차릴 수 없는 천천히 일어나는 연속. 이게 소진화고, 그 다음에 요게 큰 변화, 요게 이렇게 겹쳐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고생물학자 골드의 새로운 진화 이론이고, 이 진화 이론으로 기존의 다윈의 이론을 갖다가 challenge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Alright.